일만 유튜버 얼마나 버시는지.
음, 얼마나 번다는지.
네, 안녕하세요. 신승현입니다. 네, 오늘은 저 옆에 게스트 한 분을 모셨는데요. 네, 자기소개 좀 네, 해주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물불을 가리지 않는 남자 물불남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평범한 학생이었어요.
네.
대학생이었는데 이제 뭘 할지를 몰랐어요. 항상 목적 없이 지냈던 것 같아요. 네, 목적 없이 지내서 항상 뭘 해도 뭐 잘 안 된다고 하면 항상 도피하기 바빴고, 이제는 아, 한번 도전해보자 라는 이런 생각을 한번 해- 하게 됐고, 대외 활동을 하기 시작했어요. 이제 많은 경험을 좀 쌓아보고자 거기서부터 일단 처음 편집을 하게 됐어요. 저희 그 팀을 이루는, 대외 활동 팀을 이루는 부분 중에서 편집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근데 제가 팀장을 맡고 있어서 어쩔 수 없이 한번 아, 편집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서 편집을 시작하게 됐는데 되게 생각보다 잘 맞는 거예요.
아,
과정은 좀 힘든데 결과로 나왔을 때 아, 내가 이걸 만들었구나 이런 생각을 좀 가지게 돼서 아, 유튜브 해봐도 괜찮겠는데 이런 와중에 어, 주위 사람들 이렇게 만나고 했을 때 한번 유튜브 해봐라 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그럼 한번 해보지 뭐 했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이렇게 오게 됐네요. 네.
아 그러면 어, 유튜버를 하신 기간이 얼마나 되시는지, 유튜브를 하신 기간.
유튜브를 시작한 거는 이 년 전쯤이에요. 이 년 전쯤인데 이제 개인 채널을 오픈한 지 한 반년밖에 되지는 않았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편집자 겸 크리에이터로 일, 이 년 전부터 시작을 했고, 그간 노하우를 쌓아서 개인 채널을 오픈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유튜브를 하시면서 좀 장점과 단점 좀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네. 네. 장점은 그냥 딱 한 가지인 것 같아요. 많은 분들과 소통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일단 제일 좋은 것 같고, 네, 지금 유튜버라고 하면은 사회적인 인식이 굉장히 좋잖아요. 연예인분들도 많이 시작해서 그렇고, 이런 인식, 뭐 그 외적으로는 단점은 크게 좋은, 뭐 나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유튜버 좋습니다. 네, 유튜버.
아, 그러면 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거, 일만 유튜버 얼마나 버시는지 좀 자세하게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laughs> 네네네. 음, 얼마나 번다는지. 네. 근데 많은 분들이 좀 착각하고 계시는 게 있는데, 유튜브는 구독자로 돈을 버는 게 아닙니다.
네.
네, 구독자로 버는 게, 버는 게 아니고 이제 광고로 돈을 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영상에 딸린 광고. 그래서 구독자가 천 명이든 만 명이든 십만 명이든 수입이 똑같을 수가 있어요. 구독자 이제 수익 창출, 즉 채널에 광고가 달리는 경우에는 천 명이 넘어야 돼요. 구독자 천 명이 넘-, 넘고 최근 십이 개월 내에 시청 시간이 사천 시간 이상이셔야 되는데, 그렇게 달성이 되시면은 영상에 광고가 넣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네, 그렇게 돼서 이제 광고의 개수에 따라서 또 달라지고 뭐 분수에 따라 달라지고 이렇게 되는 건데, 이제 광고를 이렇게 넣게 돼서 수익 창출을 하게 된다면은 이제 말 그대로 조회수예요.
음, 조회수?
조회수. 뭐 조회수 일 회당 뭐 광고가 몇 개 있는지 따라 좀 달라지겠지만 이제 광고 하나 평균적으로 단가가 일 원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같은 만 명 구독자 비해서는 돈을, 그러니까 수입이 조금 들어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한창 채널이 급격하게 성장할 때는 뭐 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정도 달에 그 정도 벌, 벌었지만 지금은 제가 개인 채널을 많이 신경을 못 쓰고 있어서 한 달달에 한 오십만 원 정도, 한 용돈 정도 들어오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제가 가장 많이 나온 영상이 이백만 회 정도 나왔는데 그 영상 하나만으로 거의 한 뭐 한 사백만 원, 오백만 원 돈 가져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 어, 최종 목표가 혹시?
최종 목표요. 제 유튜버로서는 그냥 백만 유튜버가 되는 거.
네, 네. 네네. 백만 유튜버?
근데 뭐 백만 유튜버가 되면 또 뭐 이백만 유튜버도 되고 싶고, 그러니까 나라는 사람을 조금 알리고 싶어요.
아, 알리고 싶다.
많이 알려서 제가 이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제 제가 말, 말할 수 있는 거 말하고 그 많은 사람들이 제 말에 좀 귀 기울여 주셨으면, 그래서 그만큼 많이 성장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좀 큰 관종이 되고 싶다.
아, 당연하죠. 네.
네, 관종이 되고.
관종이 답입니다. <laughs>
음, 저도 유튜브를 얼마 전에 시작을 했고 유튜버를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에게 좀 조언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 네. 요새는 약간 입버릇처럼 약간 생긴 것 같아요. 유튜버라는 이런 부분에서. 근데 말씀드리면은 그렇게 유튜버도 쉬운 게 아닙니다. 아, 그러니까 보기에는 편한데 그 영상, 그 영상을 만드는데 제작 소요되는 시간이라든지 기획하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또 키워드 담아서 업로드 시키고 이런 거 하나하나가 굉장히 힘든 시간이에요. 한마디로 크리에이터잖아요. 무언가를 창출해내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조금 너무 쉽게 쉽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행동으로 옮기시는 거. 지금처럼 막 유튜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본 사람이랑 안 만들어 본 사람이랑 천지 차이예요. 해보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그 중에서 일단 지금은 콘텐츠로 조금 승부를 보시려고 하시면 레드오션이 맞습니다. 힘들어요. 왜냐면 지금 유튜브 영상도 굉장히 많은 영상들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나라는 사람, 이런 캐릭터, 크리에이터의 캐릭터와 전반적인 채널의 컨셉을 중점을 두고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시게 된다면 충분히 성공하실 수 있다고 저는 장담한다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인터뷰 소감 좀 한마디 해주시면 돼요.
네.
소감.
<laughs> 네, 저는 불러주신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해요. 네.
아니요, 아니 제가 더 촬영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항상 느끼는 건데 그게 정말 행복한 것 같아요. 제가 쓰임새 있는 사람이 됐다는 부분에 대해서 항상 즐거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이 신승엽 채널을 많이 시청해 주시고, 관련해서 뭐 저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이제 뭐 제 채널 오셔서 <laughs> 댓글 남겨주시면은 그거에 대해서 제가 친절하게 답변과 뭐 하트도 항상 눌러드리고 있으니까 뭐 서로 이제 같이 커나갈 수 있고 그랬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물불남, 물불남 남자예요, 물불남.
그래서 오늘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아니, 제가 더 감사하죠.
<laughs>
그러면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상 신승엽.
네, 물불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